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김명희 작시, 이안삼 작곡 내 마음 그 깊은 곳에. 이 곡 진짜 정말 아름답습니다. 네, 이안삼 선생님의 대표적인 가곡이 바로 내 마음 그 깊은 곳에 이 가곡이 되겠습니다. 네, 가장 유명한 곡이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. 네, 서정성이 정말 풍부하고 흐름이 좋은 가곡입니다. 네, 전형적인 한국 가곡의 그 스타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이 곡은 선율을 잘 살리고 감정을 풍부하게 이렇게 해서 노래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1절을 불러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내 마음 그 깊은 곳에, 내 마음 그 깊은 곳에 그리움만 남기고 떠나버린 그대여, 내 마음 먹구름 되어 내 마음 비구름 되어 작은 가슴 적시며 흘러내리네. 아, 오늘도 그날처럼 비는 내리고 내 눈물 빗물 되어 강물 되어 흐르네.
이 곡이 참, 제가 부르면서도 가슴이 참 저미는 느낌이 드는, 네, 그런 제가 느낌을 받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이안삼 선생님께서 이 너무 좋은 가곡을 참 만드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그렇지 않아도 이안삼 선생님께서 지금 몸이 조금 편찮다는 말을 뉴스를 들었습니다. 하루빨리 쾌유되기를 간절히 <clears throat> 바라겠습니다. 일단 이 시가 참 아름답습니다. 원래 이게 곡이 상당히 높아서 테너하고 <clears throat> 소프라노가 부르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게 베이스 바리톤에 대해서 약간의 좀 힘이 듭니다. 그렇지만 뭐 1절 무난하게 부르는 것 같습니다. 여하튼 이게 시가 너무나 아름답고 참 이 멜로디가 참 한없이 곱고 아름답습니다. 네, 그러면 제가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이 한국 가곡은 이 시가 중요합니다. 네, 시를 한번 읽고 또 감상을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내 마음 그 깊은 곳에, 김명희 작시. 내 마음 그 깊은 곳에, 내 마음 그 깊은 곳에 그리움만 남기고 떠나버린 그대여. 내 마음 먹구름 되어, 내 마음 비구름 되어 작은 가슴 적시며 흘러내리네. 아, 오늘도 그날처럼 비는 내리고 내 눈물 빗물 되어 강물 되어 흐르네. 너무 그리움이 참 쌓여서 비는 내리는데 내 눈물이 빗물 되어, 그 눈물이 빗물이 되어 강물 되어 흘러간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2절입니다. 그리움 그 깊은 곳에, 그리움 그 깊은 곳에 바람만 남기고 떠나버린 그대여. 내 마음 열어보아도 내 마음 닫아보아도 작은 가슴 적시며 흘러내리네. 아, 오늘도 그날처럼 비는 내리고 내 눈물 빗물 되어 강물처럼 흐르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한국 가곡은 뭐 독일의 예술 가곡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시만 이제 시를 읽으시고 그 감정이 내 가슴에 부딪히게 되면은 노래는 조금 익히면은 저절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내가 그 감정에 몰입해서 들어가서 하기 때문에 이게 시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가사를 많이 읽어보시고 그러면 노래는 잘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이 노래 많이 불러주시기 바랍니다. 정말 너무 아름다운 노래입니다. 네, 정말 뭐 가슴이 참 저미는 그런 그 곡입니다. 우리나라 유명한 대표적인 테너이신 박세원 교수께서 부르는 이게 원래 테너가 불러야지 참 제 맛이 납니다. 그래서 박세원 교수께서 부르는 이 내 마음 그 깊은 곳에 한번 들어보시죠.
내 마음 그 깊은 곳에, 내 마음 그 깊은 곳에 그리움만 남기고 떠나버린 그대여, 내 마음 먹구름 되어 내 마음 비구름 되어 작은 가슴 적시며 흘러내리네. 아, 오늘도 그날처럼 비는 내리고 내 눈물 빗물 되어 강물 되어 흐르네.
그리움 그 깊은 곳에, 그리움 그 깊은 곳에 바람만 남기고 떠나버린 그대여, 내 마음 열어 보아도 내 마음 닫아 보아도 작은 가슴 적시며 흘러내리네. 아, 오늘도 그날처럼 비는 내리고 내 눈물 빗물 되어 강물 되어 흐르네.